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래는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배달 온 음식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렇게 생존 먹방을 시작합니다. 옷도 그지 옷이에요. 오늘 아침에 들어왔어요. 속이 말이 아닙니다. 예. 지금 얼굴 상태 보세요. 지금 이거 이거 면도도 못하고 지금 그지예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밥을 먹을 건데요. 오늘 밥은 뭐냐면 요겁니다. 짜잔. 자, 도시락을 한번 그냥 편하게 먹으려고 도시락 시켜봤거든요. 이게 함박스테이크 도시락입니다. 함박스테이크 도시락인데 어 괜찮더라고. 와, 맨날 그 편의점 도시락만 보다가 이렇게 도시락 전문점에서 시키니까 클래스가 다르네. 이렇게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짜잔. 와, 함박스테이크 보세요. 와, 오, 함박스테이크. 음, 지렸다. 아, 침 넘어간다. 일단은 입가심으로 이제 오, 오뎅, 오뎅 국물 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오뎅 국물, 여기 오뎅 국물. 음. 음. 오뎅 국물이 역시 유부지. 음, 역시 유부야. 음, 그래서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 그냥 솔직히 뭐 제가 뭘 맛있게 먹는다던가 뭐 되게 재밌게 먹는다던가 아니면 많이 먹는다던가 이런 건 아니지만 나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음, 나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laughs> 생존 먹방을 어, 나름 좋아해 주시는 분, 아이고 이어폰 씨, 음, 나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한테 또 실망감을 드릴 수 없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될 때마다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회가 될 때마다 이제 살기 위해서 먹는 건데, 음, 기회가 될 때마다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좀 이거, 이거 팜플렛은 치우고 일단 이제 국물이랑 요걸 옆에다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보이겠지? 오케이, 좋습니다. 크, 또 센스 있게 또, 음, 밥 위에 계란 얹은 거. 여러분들 옛날 어렸을 때, 여러분들은 요즘 다 급식인가? 다 급식 먹나요? 도시락 싸서 다니는 사람 있나 혹시? 음, 한, 어, 아! 젓가락 손잡이 부분으로 이렇게 젓가락질 했어. 아씨, 젓가락이 아까우니까 닦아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나 진짜. 음. 햄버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야, 와우. 오, 여러분들 함박스테이크 안에 치즈, 치즈. 오, 오, 치즈, 치즈. 대박. 자, 양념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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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와, 이 집에서 시켜 먹어야겠다 맨날. 와, 와, 함박스테이크가 여러분들 냉동 그런 함박스테이크가 아니야. 직접 수제인가 본데? 개꿀맛. 음. 다 급식이야. 음. 그 저는 중학교 때까지 도시락 싸들고 다녔었어요. 음. 전 중학교 때까지 급식이 없어서 그 뭐지? 도시락 싸들고 다녔거든요. 음. 여러분들이 지금은 무조건 이제 급식이 이제 상용화되고 그러니까 음. 급식 드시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도시락 싸고 다녔는데 그 좀 잘 살거나 음, 잘 살거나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집은, 잠깐만, 내 말하기 전에 이거 한번 먹고 먹고 할게. 너무 맛있어서 먹고 좀 다시 얘기할게요. 음, 음, 현상이 맛있어. 음. 음. 어, 맛있다. 이 집 맛있다. 옛날에 뭐였냐면, 야, 요즘 옛날 그 도시락이 없구나. 음, 옛날 도시락 좀 해야 되는, 보여줬어야 되는데. 음. 뭐냐면 이런 도시락이 있었어 옛날에. 이제 요즘 이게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 옛날에 이렇게 안 이뻤거든요. 어, 도시락이 보온 도시락인데, 음, 보온 도시락인데 옛날에 이제 이런 거에 싸갖고 다녔어. 옛날 막 플라스틱 막 보온 도시락 막 이런 걸로, 음, 보온 도시락 싸고 다녔는데 이제 좀 집이 괜찮거나 아니면 어느 날 아, 아버지가 이제 월급 타왔다. 음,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도시락에는 저 밥 위에 저 밥 위에 항상 계란이 하나 딱 이렇게 올라가는 날이 있어. 개꿀맛이에요. 요즘이야 진짜 계란이 막 흔해 터졌지. 옛날엔 계란 비싸서 못 먹었어. 음. 그래가지고 옛날에 진짜 계란 딱 뚜껑 열 때, 보온 뚜껑 딱 열 때 딱 밥 봤는데 계란 있으면 그날 걔 기분 좋고, 계란 없으면 에이씨 안 먹어. 음. 음. 뭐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음. 옛날에 그랬어. 음. 음. 왜 그런 얘기 나왔냐면 여기 보면 밥 위에 계란이 있네요. 음. 센스 있게. 음. 그야말로 진정한 도시락답게. 음. 너무 맛있다.
여기 그래서 뭐가 있냐면 그 감자튀김하고요, 닭봉이 있는데 제가 이빨을 지금 못 써가지고 음, 이빨을 못 써가지고 지금 저 닭봉을 좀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살 발라내서 먹어야겠어. 미안합니다. 그냥 맨날 제가 도시락 하면은 편의점 도시락만 먹었거든. 음, 이런 전문점 도시락은 내가 잘 몰랐는데, 음, 와, 전문점 도시락 먹을만 하네. 와, 진짜 대박이야. 보시면은 안에 치즈가 있어. 이렇게 함박 스테이크 안에 이렇게 치즈가 어, 보이시죠? 노란 거. 어. 음, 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원래 이제 숙취, 술 먹고 난 다음 날에는 원래 이제 얼큰한 무슨 매운탕, 김치찌개 이런 걸로 해장한다고 생각을 하잖아. 가장 좋은 해장 숙취 해소는요, 이 느끼한 거, 음, 느끼한 거 먹는 게 좋대요. 느끼한 거 먹는 게 제일 좋대. 음, 저는 해장 겸 음, 치즈 함, 함박 스테이크를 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너무 맛있다. 원래 그 편의점 도시락 먹으면 이런 소스, 함박스테이크 소스라든지 이런 소스들이 너무 세잖아. 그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거거든요. 그 뭐지? 빨리 상하지 않게 만들려고 좀 간을 되게 세게 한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그래서 얼마 먹다 보면 좀 막 질리고 그러는데, 음, 어, 안 세요. 간이 아주 그냥 양념 맛이 그냥 간이 딱 맞아. 짜지도 않고 세지도 않고, 음, 너무 약하지도 않고 아주 좋네요. 음, 너무 맛있습니다. 맞아 맞아. 미국이나 외국에는 우리나라 같이 그런 탕 이런 게 없잖아. 햄버거 이런 걸로 다 해장, 해장한대요. 해장. 해장을 햄버거, 피자 이런 걸로. 음. 근데 그렇게 좋대. 느끼한 거 먹는 게 좋다 그러더라고. 음, 질리지 않는 느끼함? 음. 음. 음, 뭐야 이건? 음, 뭐야? 무슨 과일 같은 거 같은데? 소스 맛 내려고 썼던 그런 건가? 어우, 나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쪽으로 치워놓고요. 음, 음 맛있어. 닭봉을 좀 쪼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닭봉 딱 들고 먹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음, 이빨 때문에 음, 배 먹을 수가 없어요. 제가 비싸게 주고 했는데 이거 바로 그냥 먹방 찍다가 <laughs> 먹방 찍다가 이빨 똑 떨어지면은 그냥 그냥 피눈물 피, 피땀 눈물 쏟는 거야 그냥. 음, 피땀 눈물 쏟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만 좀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겠지만, 음. 근데 좀 깨작깨작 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수박? 수박이 이만한 게 있어? 수박이 요만한 게 있어요? 수, 수박은 아닌 것 같은데? 음. 무슨 감 이런 거 아닌가? 감? 홍시? 이런 거? 음. 음. 와, 또 계란도, 야, 계란도 보이십니까? 반숙이에요, 반숙. 딱, 딱 쪼갰을 때 밥에 그 노른자가 싹, 음, 비벼지면서 고소한 맛을 싹 가미시켜주는. 아, 이 집 센스 있네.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넘나 맛나는 거? 음. 음. 그냥 배달 어플에서 도시락집 찾았어요. <laughs> 어디라고 말씀 못 드리겠고 그냥 배달 어플에서 도시락집 찾았는데 저 뭐지? 평점 제일 좋은 거. 음. 평점 제일 좋은 거 시켜서 먹었어요. 음. 근데 가끔 진짜 뭐 애매하, 먹기 애매하다 그러면 여기서 시켜 먹어야겠다. 음. 음식이 깔끔하네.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함박이라서, 함박이라서 팔천 원이요. 음. 근데 일반 그냥 제육 도시락 이런 거 칠천 원. 음. 제육 뭐 이런 그냥 일반 도시락은 칠천 원, 함박이나 이런 좀, 좀 퀄리티 있는 거는 팔천 원. 음.
그 뭐 이런 거 뭐 좀 비싸긴 한데, 한 끼로는 좀 비싸긴 한데 뭐 이거 매일 시켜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이렇게 뭐 지금 내가 막 뭐 숙취가 있어서 뭐 챙겨 먹기 힘들다던가 아니면 오늘은 좀 맛있는 거 먹고 싶다 할 때 한번 어 시켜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이 집 자주 시켜 먹어야겠다. 나는 이 집 자주 시켜 먹어야지. 음. 왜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시키면은 탕, 탕 시키면 딱 탕만 오고, 음. 아니면은 이제 다른 게 이제 다양하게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도시락은 막 반찬이 여러 가지 다양하니까, 음. 도시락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아이, 닭봉이 문제네 이거. 아이고, 어떻게 쪼개냐 이거. 닭봉이 좀 굳었어. 아, 쪼개기 힘드네. 닭봉이 좀 굳었어. 아. 아이씨, 먹지 말까 이거 닭봉. 아, 미치겠네. 먹고 싶어. 먹고 싶다고. 너의 그 튼실한 허벅지, 튼실한 그 근육을 먹고 싶어. 찢어지란 말이야. 이 질긴 닭봉 같은 이라고. 찢어져. 내 입속으로 들어와라. 아, 이빨만 아니면 진짜 확 그냥 이게 막 이렇게 막 뜯어먹는 건데. 음. 아깝, 안타깝네. 음. 아이. 음. 닭봉, 닭봉 섭취 완료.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좀 목이 메인다 싶으면은 국물을. 음. 맛있다, 맛있다. 살짝 오늘 제가 아침 몇 시인가, 아침 몇 시인지 정확히 안 하는데 아무튼 새벽까지 술 먹고 아침에 해 뜨고 난 다음에 집에 들어왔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얼굴 상태도 많이 막 이것도 막 지금 정신이 없는데 이거 먹으면 확실히 힘 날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도 한번 함박스테이크 오늘 드셔보세요. 오늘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음, 오늘 함박스테이크 어떠신가요? 음. 음.
아, 닭봉 미치겠네 이거. 닭봉 어떡하지 이거? 나무젓가락에서 안 찢어지네 이게. 먹고 싶은데. 너 너무 먹고 싶다. 너 너무 먹고 싶다. 한번 도전해볼까? 아, 이빨 이빨 뽀개질 것 같은데. 남자는 손으로 찢어 먹지 않는다. 음. 됐어, 먹었어. 이 정도면 만족해. 음. 만족한다. 밥이 이제 마지막이네요. 음. 마지막 밥 숫자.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나도 그랬어 방금. 음. 이렇게 어금니랑 어차피 앞니 두 개만 이렇게 때운 거라서 음. 여기 이쪽 앞니하고 어금니하고 그래서 쭉 빨아먹으면 되니까. 음. 음. 근데 사람, 사람이 무의식적으로다가 무의식적으로다가 이게 이렇게 하다가 앞니를 드르륵 해버리면은 음. 그냥 돈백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음. 음, 조심해야 됩니다. 음. 함박스테이크 하나가 남는다. 함박스테이크가 너무 커가지고 하나가 남아. 한 덩이가 남아요. 한 덩이 이렇게. 음, 한 덩이가 남네. 랩 씌워가지고 보관했다가 이따 먹어야지. 음. 음. 음, 음, 다음에 게임으로다가 음, 함박 스테이크 기프티콘 해야겠다. 음, 상품으로. 음, 알겠습니다. 다음에 음, <laughs> 함박 스테이크 기프티콘 내가 음, 이벤트 전으로다가 한번 할게요. 음, 치킨 말고. 음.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생존 공! 음. 오늘도 역시 벵골은 굶어 죽지 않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덕분에 음, 맛있는 함박스테이크를 먹고 생존에 성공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어, 오늘 여기서 생존 먹방 생존 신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여러분들도 오늘 꼭 함박스테이크 드셔보세요. 유배 유배.